반갑습니다. 스포츠 전문 채널 왕자네를 방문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 픽은 영상 댓글에 기재해 놓았으니 확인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날씨 예상 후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내일은 수도권 쪽에는 비 소식이 없으나 경상도와 전라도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특히 부산은 우천 확률이 90%로 매우 높은 모습입니다. 따라서 내일 부산 창원 광주 경기가 우천 영향에 있으므로 우천 취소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광주는 60%로 높지 않으므로 경기가 진행될 수 있으나 부산과 창원 경기는 취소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첫 번째는 롯데와 한화의 경기입니다. 롯데 선발은 박세웅으로 25경기 11승 11패 방어율 4.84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9월 2일 LG전으로 6.2이닝 7피안타 2실점으로 안정적인 투구를 했으나 패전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145이닝을 던지며 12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5.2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0.278 WHIP 1.45로 출루 억제 능력이 부족한 편이며 탈삼진은 144개 볼넷이 49개로 준수한 탈삼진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올 시즌 한화와의 맞대결에서 2경기 1승 1패 12.1이닝 7실점 6자책 방어율 4.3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화 선발은 와이스로 26경기 14승 4패 방어율 2.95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8월 30일 삼성전으로 6이닝 4피안타 2실점으로 안정적인 투구를 펼쳤으나 패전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155.1이닝을 던지며 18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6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0.204 WHIP 1.04로 뛰어난 출루 억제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볼넷은 47개로 다소 있으나 탈삼진이 180개로 이닝을 압도하는 탈삼진 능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롯데와의 맞대결에서 4경기 4승 0패 28이닝 4실점 방어율 1.29로 아주 강한 모습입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한화의 우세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박세웅이 최근 경기에서 호투를 했으나 초반에 비해 기복이 심한 편입니다. 꾸준히 이닝수는 최소 요건은 채워주고 있으나 실점률이 높아졌고 장타율이 증가한 모습입니다. 반면 와이스는 꾸준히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고 맞대결에서 4승 0패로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폰세에 가려져 있지만 어느 팀에 가도 일선발로서의 역량을 갖추었으며 200탈 삼진도 20개밖에 안 남은 상황입니다. 따라서 내일은 선발에서 기복이 적고 맞대결에서 강한 한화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한화승입니다. 두 번째는 NC와 SSG의 경기입니다. NC 선발은 신민혁으로 24경기 5승 3패 방어율 5.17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9월 3일 한화전으로 2.1이닝 6피안타 2실점으로 조기 강판되며 아쉬운 투구를 보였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115이닝을 던지며 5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4.2이닝 소화에 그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0.283 WHIP 1.35로 많은 주자를 내보내고 있으며 탈삼진은 72개로 이닝 대비 삼진 비율이 낮은 편입니다. 올 시즌 SSG와의 맞대결에서 2경기 0승 1패 11.1이닝 4실점 방어율 3.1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SSG 선발은 앤더슨으로 26경기 10승 6패 방어율 2.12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9월 2일 키움전으로 5이닝 3피안타 1실점 탈삼진 8개를 기록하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149.1이닝을 던지며 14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5.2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0.197 WHIP 1.02로 리그 최상위권의 출루 억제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탈삼진은 214개로 압도적인 9위를 자랑합니다. 올 시즌 NC와의 맞대결에서 3경기 2승 0패, 19이닝 무실점 방어율 0.00으로 단 1실점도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SSG의 우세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신민혁이 최근 경기에서 부진이 이어지고 있으며 이닝 소화율도 점점 적어지고 있습니다. 반면 앤더슨은 폰세에 이어서 KBO 최고의 피칭을 이어가고 있으며 모든 지표가 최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민혁이 SSG 상대로 맞대결 성적이 나쁘지 않으나 앤더슨의 맞대결 성적은 19이닝 무실점으로 무결점 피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MLB 스카우터들이 폰세뿐만이 아니라 앤더슨도 주시를 하고 있으며 앤더슨도 MLB 진출을 위해 마지막까지 좋은 경기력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내일은 선발의 확실한 우세를 가지고 있는 SSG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SSG 승입니다. 세 번째는 KT와 두산의 경기입니다. KT 선발은 소형준으로 23경기 8승 6패 방어율 3.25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8월 24일 두산전으로 7이닝 3피안타 1실점 탈삼진 6개를 기록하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130이닝을 던지며 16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5.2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0.259 WHIP 1.22로 주자, 억제 능력은 무난한 수준이며 탈삼진은 110개 볼넷은 28개로 제구 안정감도 괜찮은 편입니다. 올 시즌 두산과의 맞대결에서 3경기 1승 1패 19이닝 7실점 방어율 3.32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산 선발은 곽빈으로 15경기 3승 5패 방어율 4.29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8월 31일 롯데전으로 5이닝 6피안타 3실을 허용하며 패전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86이닝을 던지며 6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5.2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0.241 WHIP 1.31로 출루 억제 능력은 무난한 수준이지만 탈삼진은 75개 볼넷이 34개로 탈삼진은 준수하나 제구가 아쉬운 편입니다. 올 시즌 KT와의 맞대결은 첫 등판 예정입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선발의 대결입니다. 두 선발 모두 꾸준히 실점을 주고 있으나 최소 5, 6이닝 이상 투구를 이어가고 있으며 실점도 3점 내외로 준수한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두 선발 모두 출루 억제율 또한 비슷한 흐름이며 제구는 소형준이 조금 더 나은 모습입니다. 점수는 비슷한 흐름으로 흘러갈 것으로 보이나 최근 경기에서 두 팀의 맞대결은 타격전 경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5이닝 이후 중반부터 점수가 나오는 상황이 자주 보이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내일은 어느 정도 실점이 예상되는 선발과 중반 이후 타격전을 보이고 있는 양팀의 다득점 싸움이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오버입니다. 네 번째는 기아와 삼성의 경기입니다. 기아 선발은 내일로 26경기 8승 4패 방어율 2.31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9월 3일 SSG전으로 5이닝 10피안타 2실점을 기록하며 패전을 안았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159.1이닝을 던지며 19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6이닝 이상을 소화하는 안정적인 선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0.27 WHIP 1.05로 뛰어난 출루 억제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탈삼진은 147개 볼넷은 36개로 제구와 삼진 능력도 준수한 편입니다. 올 시즌 삼성과의 맞대결에서 4경기 2승 1패 26.2이닝 7실점 5자책 방어율 1.69로 강한 모습입니다. 삼성 선발은 가라비토로 11경기 4승 3패 방어율 2.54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9월 3일 키움전으로 5이닝 6피안타 3실점을 기록하며 승패 없이 물러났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60.1이닝을 던지며 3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5.1이닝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0.190 WHIP 1.09로 안정적인 출루 억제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볼넷은 25개로 다소 많은 편이지만 탈삼진 66개를 기록하며 이닝 대비 준수한 삼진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 시즌 기아와의 맞대결은 첫 등판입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기아의 약간 우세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하지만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지 않으며 이닝 소화율과 제구에서 내일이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두 선발 모두 안정적인 마운드 운영을 이어가고 있으며 출루 억제율 또한 상위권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가라비토가 실점률이 증가한 상황으로 조금 기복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탈삼진을 능력을 보여주면서 실점을 최소화시켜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일 경기는 안정된 양 선발의 맞대결로 저득점 경기 흐름이 예상되며 두 팀 모두 중위권 싸움으로 인하여 치열한 1, 2점 차 경기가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마지막으로 키움과 LG의 경기입니다. 키움 선발은 알칸타라로 15경기 6승 2패 방어율 3.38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8월 31일 LG전으로 6이닝 6피안타 2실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96이닝을 던지며 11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6이닝을 소화하며 선발로서 안정적인 이닝 소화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0.273 WHIP은 1.15로 출루 억제는 무난한 편이며 삼진은 76개를 기록해 이닝 대비 삼진 능력은 보통 수준입니다. 볼넷은 단 8개에 불과해 제구력이 상당히 안정적인 것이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올 시즌 LG와의 맞대결에서 3경기 1승 0패 20.1이닝 6실점 방어율 2.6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LG 선발은 톨허스트로 4경기 4승 무패 방어율 0.36을 기록 중입니다. 최근 등판은 8월 30일 키움전으로 7이닝 3피안타 무실점 호투를 펼치며 승리를 챙겼습니다. 시즌 전체적으로는 25이닝을 던지며 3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경기당 평균 약 6이닝 이상을 안정적으로 소화하고 있습니다. 피안타율은 0.182 WHIP은 0.96으로 매우 뛰어난 출루 억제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볼넷은 8개에 불과하고 탈삼진은 25개를 기록해 제구와 구위를 모두 갖춘 모습입니다. 올 시즌 키움과의 맞대결에서 1경기 1승 0패 7이닝 무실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종합적으로 내일 선발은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선발의 대결입니다. 최근 두 선발의 맞대결에서 선발 대결로 이어졌으며 이번 경기도 비슷한 흐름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피안타율은 알칸타라가 조금 높은 모습이나 볼넷을 최소화하면서 실점률도 낮은 모습입니다. 톨허스트는 대체 선발로 온 후 4경기 연속 승리를 이어가며 1선발로서 자리를 잡은 모습입니다. 따라서 내일도 안정된 선발과 호투가 이어지고 있는 양팀의 선발 대결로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저번 경기와 비슷한 흐름으로 저득점 경기를 예상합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영상과 분석이 괜찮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조합픽이나 추가 경기에 대한 분석 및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은 저희 정보 공유방을 추천드리며 입장하시면 다른 픽스터분들이 어떻게 스포츠 조합을 가시는지 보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스포츠는 데이터로 분석을 하는 것이며 그 결과에 틀릴 수도 있지만 확률을 극대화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